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 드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호승 시인이 말한 명언을 한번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은 찾아오지 않는다. 고통 없는 성공은 있을 수 없다. 성공이라는 글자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수없이 작은 실패가 개미처럼 많이 기어다닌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여러 성공하신 위인들이나 훌륭하신 분들이 하는 얘기를 보면 어려움에 굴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해라, 대체적으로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사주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사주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주 순탄하게만 그렇게 흘러가지는 않아요. 10년 대운이 있으면 10년 대운이라는 게 그 사람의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나타내거든요. 10년 대운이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 용신대운으로만 흐르는 사람이 있느냐, 아주 간혹 가다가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이 10년 대운이라는 것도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죠. 10년이라는 시간은 대단히 긴 시간이니까 10년 동안 좋다, 10년 동안 나쁘다, 10년 동안 내내 좋기만 한다거나 내내 나쁘기만 한다거나 그건 아니죠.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10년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1년 운이 10개가 들어있잖아요. 이 10개가 알맹이에 해당이 됩니다. 10년 대운은 껍데기고 그 알맹이가 바로 1년운 10개라고 볼 수 있어요. 10개의 1년운이 전부 다 좋을 수가 없죠. 어떻게 그런 사주가 나와요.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는데 그 어려운 때를 내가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냥 앉아서 당하느냐, 아니면 힘들더라도 이것을 헤쳐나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딱 닥쳤을 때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릴까, 왜 나한테는 이런 일만 생길까 이러면서 좌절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이 정호승 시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공이라는 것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실패가 기어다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사람들이 어떤 시도를 하잖아요. 내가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 나도 한번 어떻게 해봐야겠다 하고 시도를 하는데, 이 시도라도 하면 그 사람이 이제 배우는 게 있거든요. 성공을 못하더라도 아, 이건 이렇구나, 저건 저렇구나 그러면서 배우는 게 있는데, 시도를 안 하고 그냥 생각만 해요, 사람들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책상에 앉아서 계속 생각만 합니다. 그래서 생각도 적당히 하고 이제 움직여야 되잖아요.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생각을 하지 말고 일단 나가서 부딪혀 보라는 거죠. 부딪혀 보면 느끼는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 젊은 사람이 아, 네, 뭐 하지 뭐 하지 그러면서 계속 혼자서 집에만 있는 거하고, 아, 일단 내가 아르바이트라도 한번 해봐야겠다, 사회에 나가서 부딪혀 보는 거예요. 이런 사람 경우에는 더 발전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젊은 시절에 남들이 우러러 볼 만큼 성공한 사람들도 있고, 나이 들어서도 뭐 50년 인생을 딱 뒤돌아봤을 때 한 게 뭐가 있지 해안만 있는 그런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사주라는 것은 결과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그 특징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 사주의 특징대로 그걸 잘 찾아서 그대로 살아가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는데, 정호승 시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실패하더라도 계속 꾸준히 꾸준히 시도하는 사람들, 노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호승 시인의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비견겁재가 아주 강하잖아요. 그리고 지지의 이 화개살도 강하단 말이에요. 물론 시라는 것도 아무나 쓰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 사람이 좀 감수성이 있어야 되고 부모의 영향도 받고 뭐 어릴 때 가정환경들도 좀 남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비견겁재가 이렇게 강하니까 전문직 쪽으로 나가는 게 좋다. 그 직장 생활만 계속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서 내가 직장 생활에 적합한 사람이냐 아니면 장사를 하기에 적합한 사람이냐, 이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나씩 내 특징을 찾아가는 거죠. 그 특징을 찾아보면, 아, 내가 어느 쪽으로 좀 적합하겠다, 어떤 일을 배우면 좋겠다, 이런 걸 찾을 수가 있고, 시기에 따른 운까지 알려주니까 그 시기에 따른 운을 잘 파악을 하면 인생을 살면서 얼마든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정호승 시인은 사업가가 아니라 시인이잖아요. 정호승 시인은 시인인데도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계속 실패하게 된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 처음서부터 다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 다 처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참 별 볼일 없는 것 같았지만 하나하나씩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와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도 이 사주분석 한다고 했을 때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처음에 돈을 어떻게 받았냐면은요, 사람이 얼마를 주면 되겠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커피값이나 달라 그랬어요. 그때 커피값이 한 5,000원 정도 됐으니까 5,000원만 달라고 했습니다. 그걸 주고 사주 상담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올라간 거죠. 사람들이 이렇게 시작을 할 때에는요, 다 초라하고 별 볼일 없어요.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자기도 실력을 갈고 닦고 그러면서 자리가 잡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정호승 시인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나이가 드신 분이나 그렇지 않은 분들이나 많은 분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내가 지금 한 40대다 50대다 60대다 나이를 생각했을 때에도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60대까지 그 인생을 살아왔는데 어떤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부터 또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또 사람의 사주를 봤을 때 대기만 성향이 많습니다. 늦게 운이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이 정호승 시인이 하는 말은 누구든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잘 준비를 해서 시도를 하면 그 사람은 성공할 수 있고, 실패하더라도 다음에 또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주만 딱 보고 아, 당신은 성공하기 글렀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대운이 안 좋더라도 1년 운이 좋을 때 성공할 수 있는 거고요. 운이 안 좋아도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런 운이 좋으면 어떡하겠어요? 더 성공한다고 봐야죠. 꼭 좋은 운이 들어와야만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안 좋은 운이 들어오더라도 잘 대처를 해서 성실하게 행동을 하면 안 좋은 운에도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 이것을 알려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사주 드라이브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